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코인 뉴스입니다. XRP 코인입니다. 자, XRP 코인은 어느 정도 소화를 다 시킨 것 같아요. 이제 소화를 시키고 이제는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 주려고 합니다. 장 시작하고 계속적으로 눌렸어요. 어제, 오늘, 엊그제죠? 그러니까 이틀 연속 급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소화를 시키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지금 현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는 본격적인 움직임은 이제 이 라인을 돌파하고 나면 움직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움직일지 또 어떠한 소식이 이 시간에 전해져 왔는지도 한번 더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됩니다. 또 아래 버튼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지금은 빠른 정보 또 확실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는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켰어요. 소화를 시키고 이틀 연속 급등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급등이라고 해봤자 여기 아직도 박스권이지만 이 부분을 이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매도세 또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는 현재 과정이고 이제 어느 정도 꺾이면서 끌어올려주고 있는 현재 모습이죠. 자, 고가 현재가는 얼마 찍었습니까? 4,145원을 찍었고 저가는 4,087원입니다. 지금은 4,105원, 6원 왔다 갔다 하고 있죠. 0.80. 자, 그러면서 끌어올려주고 있어요. 끌어올려주고 있는 모습 좋죠. 이렇게 계속적인 이 지금 여기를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잘렸네요. 조금. 잠깐 다시 좀 당길게요. 자, 이 부분을 바닥을 찍고 그리고 여기도 바닥을 찍었죠. 바닥을 찍고 나니까 이제는 끌어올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상승과 그리고 하락을 했고 다시 한 번 더 하락을 했고 이제 상승 차례. 자, 그럼 여기서 멈출까요? 아니죠. 더욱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XRP다라는 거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무엇 때문에 어제 올랐을까? 이 뉴스가 좀 나왔는데 이거 좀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려볼까 합니다. 자, 보면 XRP가 오늘 급등했던 이유가 XRP 여기에 또 기타 암호화폐 연준의 이 금리 인하할 것이라는 기대감 덕분에 상승세를 보였다. 그리고 또 이 투자자들은 미국 경제가 둔화되고 있다는 최근 징후에 대응하면서 금리 인하를 현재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SEC가 도지코인 ETF를 승인할 수 있다는 소식도 이 오늘의 XRP를 상승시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자, 도지코인도 계속 좋은 흐름이 나왔죠. 오늘 역시도 도지코인도 소화를 시키고 있는 과정인데, 자, 내용을 밑에 내용을 보면, 자, 이 XRP가 상당한 강세 촉매제 덕분에 높이 상승을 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이제 얘네들은 좀 늦으니까, 네, 이렇게 하는 부분이고, 월요일 날 거래에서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고, 또 암호화폐 토큰 가격에서 동부 표준 시 기준으로 오후 6시 40분 현재 3.8% 상승력을 보여줬던 이 리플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은 0.3, 1.1이었죠. 하지만 가장 강력하게 움직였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게 있죠. 어떤 거 있습니까? 금리 인하가 된다면 이 금리 인하가 된다면 가장 수혜를 입을 게 어떤 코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떤 게 있습니까? 수혜주가 바로 XRP일 수 있는, 그리고 도지코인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왜냐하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졌고, 그리고 이 시장에 계속적으로 변동성을 주고 있는 과정에서, 그리고 지금 나스닥까지도 RWA 시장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 부분에서도 당연히 XRP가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XRP가 더욱더 커다란 한 발자국 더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지금 ETF잖아요. ETF가 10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는 alt장을 폭발시킬 수 있어요. 폭발을 시킬 수 있는 부분에서 10월부터 XRP의 ETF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 도지코인도 역시도 ETF를 신청했죠. 이 부분에서도 당연히 도지코인도 좋은 흐름 나왔고, 이 부분이 같이 지금 연계가 되면서 올라가 주었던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올라가 줬으니까 소화를 시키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화도 다 시켰어요. 다 시켰다는 얘기는 이제는 움직임을 자체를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XRP 그리고 도지코인 좋습니다. 좋게 움직일 수밖에 없고요. 또 이 XRP 금리 인하에 대한 희망이 상승했다라는 얘기인데, 미국 경제가 상당히 약화됐어요. 연준도 이걸 봤죠. 지난주 이 경제 데이터 상당히 안 좋게 내려왔습니다. 그 부분에서 당연히 연준은 금리 인하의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고, 이 금리 인하는 0.2에서 0.25에서 이제는 더욱더 크게 0.5까지도 바라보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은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이 고용 보고서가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너무 안 좋게 나왔고, 또 노동통계국의 일자리 증가가 추가 하향 수정을 발표하는 등의 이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더욱더 이 연준은 금리 인하 카드를 만지작거릴 수밖에 없고, 또 투자자들은 이런 금리 인하가 XRP 또 기타 암호화폐 이익을 높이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베팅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러한 기대에 대한 역사적인 선례가 있다는 부분, 또 여기에 경기 침체에 빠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상당한 valuation이 하락을 발생할 수 있다는 위험까지도 있지만, 그거보다 미 증시가 내려가잖아요. 경기 침체로 인해서 뭐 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서 내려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이 증시에 들어왔던 자금이, 이 자금이 이제는 가상자산으로 쏠릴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은 이 경기 침체에 빠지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상당한 valuation으로 하락을 발생할 수 위험도 있겠지만, 오히려 더 이것은 우리에게는 더욱더 큰 호재가 작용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가상자산에 더욱더 발전하고, 그런 가상자산이 발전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여기에 지금 대장들이 있죠. 이 alt장을 이끌고 있는 대장들, 이더리움이나 그리고 XRP나 그리고 도지코인이나 이렇게 지금 솔라나도 있죠. 이렇게 지금 4대 코인들이, 이 4대 메이저들이 지금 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또한도 우리가 보시면 좋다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면 오히려 우리에게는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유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우리가 잘 감안해서 공략을 잘 해 나간다면 당연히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겠죠. 또 보면 이 지금 도지코인, 그러니까 도지코인 뉴스가 XRP도 같이 영향을 줬다 이런 얘기가 다 되는 거죠. 도지코인의 ETF 승인하기 지금 직전으로 알려져 있어요. 증권거래위원회가 첫 번째 도지코인 ETF를 승인하기 직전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계속적으로 기대감이 올라갔던 부분, 이런 부분이 당연히 XRP도 지금 여기에 ETF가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희망이 살아나고 있고 더욱더 빠른 ETF 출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으로써 당연히 강세 촉매제가 됐고 도지코인 뉴스가 바로 이런 XRP까지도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지금 SEC가 도지코인을 중심으로 구축된 ETF를 승인하면 XRP ETF에 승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파월에 XRP ETF에 대한 결정이 연기된 후에 이 기관은 다음 달 암호화폐 중심으로 한 펀드에 대한 결정을 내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10월부터의 폭발력은 가히 우리가 상상 이상으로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 비트장에서 alt장을 옮겨가고 있는 현재 시점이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alt장 옮겨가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좀 alt장 폭발시킬 수 있는 기름이 바로 ETF가 될 확률이 상당히 큰 겁니다. 지금 ETF 알트코인 중에 ETF를 기다리고 있는 코인들 너무 많아요. 이런 것 또한 우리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모든 정보를 다 드립니다. 여러분들 다 그 정보를 받고 가셔야죠. 그러니까 왜 올라가는지 왜 내려가는지를 알고, 그리고 그래야 우리가 대처 대응 방안을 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지금 제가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받고 가셔라 말씀드리고요. 이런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고 눌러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보방 들어오시면 제가 제일 먼저 잡아드리는 게 있죠. 바로 비중입니다. 비중을 어떻게 잡고 들어가고 또 어느 구간에 들어가고 어느 구간에 나와야 되는지를 잡아드립니다. 자, 비중은 왜 나눠서 들어가요? 바로 현금 확보입니다. 현금 확보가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구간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구간에 내가 매수를 하고 어느 구간에 내가 매도를 하고, 매수와 매도 구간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 꼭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이런 어려운 장, 이런 변동성 있는 장에서 우리가 당당하게 또 수익 크게 낼 수 있죠. 더구나 지금 플록도 오늘 상장하고 100% 상승률 보였다가 지금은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요. 이 상장 코인은 상승했다가 하락했다 가요. 그러니까 이 눌렸다 간다는 얘기죠. 이런 눌림목 우리가 공략한다면 늦게 들어가셨던 분들은, 이런 것을 또 늦게 보셨던 분들은 이것 또한 여기서 또 수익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도 현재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정보 다 받고 가셔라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이런 정보를 어떻게 받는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면 링크가 있어요. 링크가 이렇게 보입니다. 자, 두 가지로 보이죠? 하나는 모바일이고요. 하나는 PC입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시면 모바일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 컴퓨터로 보시면 PC를 눌러주시면 바로 정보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으시면 돼요. 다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기억해 주시고 또 8코인 뉴스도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8코인 뉴스를 사칭하면서 금전 요구를 해요. 그러니까 이건 사기죠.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료는 8코인 뉴스, 8코인 뉴스는 무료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된다 말씀드립니다. 영상 여기까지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리고 아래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8코인 뉴스였고요. 오늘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